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속이 따뜻해지는 호박범벅입니다. 식이섬유, 비타민이 풍부한 호박하고 콩이 듬뿍 들어간 영양식입니다. 맛있게 끓여볼게요. 늙은 호박 1kg하고 팥, 강낭콩, 서리태 각 반컵씩 60g 되고요. 씻어서 미리 불렸습니다. 오늘은 반나절 불렸는데 불리는 시간은 꼭 정해진 건 없고요. 삶을 때 시간 조절하시면 됩니다. 오늘 준비한 호박은 일반 맷돌 호박하고 다른 장호박이라고 합니다. 좀 길쭉하게 생겼고요. 살이 매우 단단하고 단맛이 강해서 쪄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잘 물러지게 썰었습니다. 썰은 호박 냄비에 담아서 물 1.5리터 붓고 삶아줍니다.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낮춰서 약 20-30분 끓여주면 됩니다. 젓가락으로 눌렀을 때에 으깨질 정도면 되고요. 오늘은 부드러운 호박죽보다 식감 있게 드시려면 주걱이나 국자로 꾹꾹 눌러서 입자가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팥 삶아줍니다. 팥 무르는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니까 먼저 넣어서 20분 팔팔 끓인 후에 추가로 그 냄비에 강낭콩 넣고 10분 더 삶아줍니다. 다시 추가로 서리태 넣고 10분 더 삶아줍니다. 이렇게 삶으면 적당하게 잘 삶아지는데 콩이 속까지 부드럽게 익었는지 건져서 맛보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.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그대로 뚜껑 닫고 10분 정도 뜸들였다가 걸러주면 됩니다. 습식 찹쌀가루 300g입니다. 물 100ml 들어가는데요. 한꺼번에 넣지 말고 조금씩 추가해가면서 몽글몽글하게 뭉쳐줍니다. 끓고 있는 호박물에 고구마 큰 거 한 개 깍둑 썰기 했습니다. 고구마 대신 밤을 넣어도 좋고 두 가지 다 넣어도 맛있습니다. 이제 찹쌀 반죽 들어갑니다. 몽글몽글하게 뭉쳐진 찹쌀 반죽을 손으로 살짝 비벼가면서 흐트러지게 넣어줍니다. 완성하고 한 김 식힌 후에 찹쌀알 건져 먹으면 쫀득하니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. 찹쌀 넣는 중간에 눌러붙지 않게 저어주시고요. 한 소끔 끓여서 고구마하고 찹쌀이 익으면 삶아놓은 콩 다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줍니다.
왕소금 반 큰술로 간을 하고요. 원당 1큰술로 단맛을 올려줍니다. 호박마다 단맛이 조금 차이가 나니까 단맛은 끓이면서 맛보고 입맛에 맞추시면 됩니다. 콩이 먼저 충분히 삶아졌기 때문에 한 소큼만 끓이면 됩니다. 호박의 부드러운 단맛에 콩 씹히는 식감이 고소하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한 끼 식사로 충분한 영양식입니다. 쌀쌀해지는 이때에 호박범벅 맛있게 끓여 드시길 권합니다. 감사합니다.